네, 안녕하세요. 뷰동산 채널의 슬기로운 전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청주시 서원구의 개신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개신동의 현대아파트 맞은편에 있는 2차선 도로변인데요. 이 안쪽으로 해서 다가구주택, 단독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건축이 되어져 있어요. 오늘 그 중에 코너에 위치한 물건 하나 소개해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도로가에 이동이 가능한 도로가 또 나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한 골목만 들어오시면 오늘 소개해드릴 다가구주택 만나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북쪽, 동쪽 도로를 접한 코너 건물이고요. 물건 상세 소개 내역은 제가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 부탁드리고, 2013년도에 사용 승인난 건물이에요. 네, 그리고 주차 공간은 안쪽에 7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실질적으로는 2대, 3대, 4대, 4대 정도 병렬 주차하시면 한 5대 정도 꽉 차서 6대 가능하실 것 같네요. 네, 서로 간의 양보가 좀 필요한 모습이고요. 그러면 이제 내부 들어가서 내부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내부 벽면 타일로 아주 깔끔하고요. 이렇게 밑에 부분은 나무로, 위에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각 층별로 원룸 3가구, 투룸 1가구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지금 현재 임대는 다 되어져 있고요. 네, 여기 3층도 원룸 3가구, 투룸 1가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 4층이고요. 4층 주인 세대 모습 안내해 드릴게요. 주인 세대 면적 36평, 36평이고요. 지금 여기 거실창 남쪽으로 아주 잘 나 있어요. 방 3칸, 화장실 2칸, 그리고 주방, 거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거실 공간 우측으로 안방, 안방 안쪽에도 이렇게 욕실 공간 크게 마련되어져 있고요.
그 반대편으로는 이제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아주 넓게 잘 나와 있죠? 이쪽 편에 두 번째 방이고요. 이렇게 주방 모습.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여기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방 크기가 넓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옥상 가서 옥상 모습도 안내해 드릴게요. 네, 여기 오늘 소개해드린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의 옥상입니다. 앞쪽으로 충북대학교 보이시고요. 현대아파트 뒤쪽에 바로 충북대학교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 매매 가격은 8억입니다. 현재 대출은 없고요. 보증금 2억 9,700, 주인세대 1억 5천 전세를 주셨을 경우 2억 9,700이고요. 전세 안 주시고 거주하신다면 1억 5천만 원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세 200만 원 발생하고요. 현재 190만 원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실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 4.77%, 네, 요 정도 되는 청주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이었습니다. 2013년도에 사용 승인난 건물이고요. 외관 벽돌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 다가구 주택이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더 좋은 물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